그러니까 이게 초밥 하나예요?
이 정도. 예, 이거 초밥 하나입니다.
<laughs> 이게 초밥 하나라고요?
예, 이거 초밥 하나입니다. 음, 코스트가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들어가다가 오십 퍼센트까지 올렸어요, 제가. 반.
근데 이렇게 하면은 그냥 돈을 못 버는 거 아니에요? 아, 이거 회 잡는 것도 힘드네요.
네, 어렵네요.
손님이 계속 나가네요. 예약 받았더니.
저렇게 손님 나가시면 홀을 확장해야겠다 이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아, 그러면 안 돼요. 나가잖아요.
음.
다음날 와요. 그 나가는 거 절대 마음 아프게 생각하면 안 돼요.
네, 마음 아파하신 것 같은데.
그래도
<laughs>
아니, 마음은 아프지.
<laughs> 그니깐요.
그렇잖아. 나갔는데 배 아프지, 당연히. 배 안 아픈 사람 어딨냐. 배 아파 죽겠구만. 돈 버는 사람들.
어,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이거 안 갖고네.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그 영등포에서 이십 년째 작은 초밥집을 운영하고 있는 이상영이라고 합니다. 이십 년 중에 오 년은 제가 중국집도 했고요. 참치 전문점도 하고 초밥집을 운영한 지는 지금 한 십오 년 정도 하고 있습니다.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 서른여섯이요.
직원으로 일하시는 거죠?
직원이라기보단 지금 일 배우면서 그 전수 창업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돈을 받고 일하시는 거예요?
아니, 돈을 내고 이- 배우는 거예요.
돈을 내고 배우고 있어요?
예, 예.
근데 좀 궁금한 게 배우고 싶으면 그냥 횟집 가서 돈 받으면서 일하면 되잖아요.
예, 예. 아, 저는 원래 그냥 일반 회사원이었고, 이런 주방일을 사실 처음 해보는 거거든요. 아무것도 할 줄 모르는 상황이어가지고, 사실 가서 뭐 배울 수 있는 상황은 아니잖아요.
네. 회사원이셨다고 해가지고 나오시게 된 계기가 있으셨나요?
저는 사실 회사 다니는 것도 되게 좋았고, 직급도 있어가지고 좀 편하긴 했거든요. 근데 회사라는 게 정년이 있잖아요. 그런 거에 대해 좀 생각을 하다가 제 기술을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을 해가지고 좀 뭐랄까 생각하다가 이쪽으로 나오게 됐습니다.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서른다섯이요. 아, 제가 스웨덴에서 사는데, 예, 그때 스웨덴 이민 가면서 커리어 체인지를 했어요.
아, 아 그럼 이거 배워서 스웨덴 가시는 거예요?
예.
원래 고향이 스웨덴이세요?
아니, 아니, 한국인데 와이프가 스웨덴 사람이어가지고, 예.
아, 사장님은 일주일 되셨다고 하셨죠?
예,
아, 이거 회 잡는 것도 힘드네요.
예, 어렵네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배우면 뭘 더 알려주시는 거예요?
네. 어, 사실 저렇게 생선 잡는 것도 뭐 단순한 기술은 아니거든요. 뼈랑 이제 살을 이제 발라낸다고 하잖아요. 살을.
네.
그거를 얼마나 깔끔하게 발라내느냐에 따라서 수율이 달라지는 거라 수익이랑 또 직결되기도 하고요. 선생님께도 생선 잡아보라고 하시면 뭐 칼을 어떻게 쥐는지부터도 잘 모르실 거잖아요.
네. 네.
예. 그래서 배우는 게 많이 도움이 된다고 생각해요. 예.
여기까지요?
예.
그냥 이렇게 가면 되죠.
어, 위로, 위로 따야 돼요.
어, 지금 뭐 보시는 거예요?
네, 저번에 그 생선 해체하는 거 동영상 찍어가지고 계속 상기시키려고 지금 보면서 지금 따라하고 있어요.
네.
밥 먹었지?
아, 예.
이거는 아침 드시려고 사오신 거예요?
저희가 또 오후에 한 두 시경에 밥을 먹거든요. 두 시에서 세 시경에. 그러면 그때까지 버티려면은 힘들어요. 그래서 그냥 잠깐 요기하라고 오늘 사왔습니다. 예, 쓰지 말입니다. 아니, 아니, 괜찮아요. 아, 이렇게 전화가 많이.
무슨 전화예요?
아이, 뭐 광고 내라고 막 강남 맛집이라고 그러고 막 그럴 때는 다른 거 말 필요 없이 그냥 가게 매매 중입니다. 이렇게 하면은 다 끊어요. 예.
<laughs> 아니, 그 사장님 장사 잘 되라고 광고 요청해 주신 거 아니에요?
아유, 광, 그런데 안 해도 돼요. 저희는. 그런 거 안 해도 충분히 뭐 할 수 있으니까. 봐봐, 이 바닥 이렇게 하지 말고 한 번씩 이거.
무슨 얘기 해주신 거예요?
아, 이제 이 연어 잡는 건데, 이제 연어 잡기 전에 깨끗이 청소하면서 회를 잡으라고 지금 우리 제자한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네. 음. 아.
저희는 뭐 딱히 이 쉬는 날도 정해져 있지가 않고, 그냥 브레이크, 예, 브레이크 타임도 없고, 지금 제가 한 사 개월에서 오 개월 정도 지금 한 번도 못 쉬고 지금 일을 하고 있어요.
쉬는 날이 없어요? 하루도 안 쉬고.
예, 하루도 안 쉬고.
어, 그럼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일을 하시는 거예요?
저는 열 시 반에 나와서 보통 뭐 열한 시 이렇게까지 거의 열두 시간 정도.
저녁 열한 시까지요?
예, 열한 시까지.
안 힘드세요?
많이 힘들죠. 근데 이제 오래 하다 보니까 몸도 좀 이제 많이 적응이 됐고, 이 초밥이라는 생물을 다루다 보니까 쉬게 되면은 이게 또 하루가 지나버리잖아요. 그럼 회가 좀 신선도 좀 떨어지고 이러다 보니까 못 쉬게 되더라고요. 자, 샌드위치 먹고 갑시다. 청담동 간대, 오늘.
좋아요.
스웨덴에서 지도를 배우겠다고 왔습니다.
근데 한국에 계시던 게 아니라 스웨덴에 있다가 오신 거예요?
예, 예, 예.
근데 어떻게 아, 아신 거예요, 이걸?
제 유튜브 보고 와갖고. 저는 구독자도 없고 조회수도 안 나오는데 어떻게 오더라고 사람들이 신기하게.
아, 네. <laughs> 스시마루 형님.
음. 제 채널은 재미가 없어요. 재미가 없는 게 컨텐츠예요. 저희 제가. 음.
아, 오, 개성 있네요?
그치, 맞지? 음. 재미가 없는 게 컨텐츠. 재미가 있으면은 안 돼요.
네.
구독자가 늘었어. 한국인의 밥상인데 또 일식이 초밥집이 나오고. 예.
어.
저게 이제 사람들이 왜 한국인의 밥상인데 초밥이 나오냐 많이 궁금해 하는데, 이게 이제 특집 방송이에요.
<laughs> 네. 네.
대한민국에서 이렇게 봉사를 하시는 분들을 선정을 해서 특별히 만든 프로예요, 이게 그날.
아, 네.
올해가 이십오 년째예요.
아, 어, 어떤 봉사 하신 거예요?
봉사활동을 시작한 지. 뭐 보면은 이렇게 뭐 초밥 나눔도 하고, 어르신들을 위해서 저렇게 뼈다구탕도 해드리고, 뭐 잔치국수도 해드리고, 이제 아프신 어르신들 또 있으면은 병원비도 지원해주고, 또 뭐 이런 봉사를 해온 게 올해가 이제 이십오 년째.
감자탕이네요. 아,
보시다시피 밖에 보면은 저희가 상권이 하나도 없어요. 제가 처음에 오 년 전에 올 때만 해도 이거 거의 암흑이었어요. 암흑.
아,
이 교회 이렇게 저렇게 건물도 하나도 없고 그냥 다 이랬었는데 지금 많이 좋아졌어요. 비싼 월세를 막 삼백씩 사백씩 주고 하는 것보다는 이제 배달 시스템이 딱 되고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제 고객층이 생기다 보니까 이 밑바닥이 이제 단단해지니까 내가 어디 가서 하더라도 이게 되더라고요.
혹시 배달 앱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저희께 보면은 보여드릴게요.
네.
예.
어, 안경 멋있으시네요.
<laughs> 나이 먹으면 이렇게 됩니다. 제가 지금 영등포에서 십오 년 했는데 십오 년 동안 이렇게 오 점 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니, 십오 년 동안 오 점 영이 돼요?
평점. 예, 예. 그동안에 했던 거가 이렇게 오 점 영입니다. 저희 찜이 이천오백 명이 넘습니다, 지금. 큰일 났다. 빨리 준비해라. 큰일 났다. 배달 엄청 들어왔다.
얼마짜리 들어온 거예요?
십이만 팔천 원짜리 들어왔어.
십이월.
<laughs> 이 찜이 나중에요, 가게를 접더라도 권리금에 들어갑니다.
아, 네.
이천 명 정도면은 몇천 원 받을 수가 있어요.
와.
예. 이 이천오백 명을 모으기 위해서 제가 십오 년간은 이렇게 모은 겁니다.
아.
예. 하나는 포장. 예, 알겠습니다. 그럼 세 개 하고 먼저 준비하고 갈 때 드릴게요. 그럼 직접 하나는.
사장님, 손님이 리뷰 중에 좀 웃긴 게 있는데 이불 갖다 주신 거 아니냐고 너무 두툼하다고.
예. 예, 뭐가 있어요? 웃긴 게? 아, 뭐가요? 어디가?
네.
<laughs> 이게 이제 이 말은 뭐냐면 크기가 이 정도입니다. 길이가.
연어, 연어죠?
예, 연어, 연어가.
그러니까 이게 초밥 하나예요?
이 정도. 예, 이거 초밥 하나입니다.
<laughs> 이게 초밥 하나라고요?
예, 이거 초밥 하나입니다.
와, 아니 오 점 영인 이유가 있네요.
예, 이렇게 하지 않으면은 다른 데하고 경쟁해서 집니다.
근데 이렇게 하면은 그냥 돈을 못 버는 거 아니에요?
이거를 내가 돈을 많이 벌려고 하면은요, 손님은 그만큼 떠나요. 이거를 돈을 많이 벌어서 이 가게에 대한 가치를 올려야 되는 거예요. 재료가 계속 나가서 소모가 돼야 손님이 오는 거지, 하나라도 더 많이 남기려고 손님이 안 오면요, 그게 망하는 지름길이에요. 남들이 봤을 때는 그렇게 느껴야 돼요. 이렇게 해서 남아요? 라는 말이 나와야 장사가 되는 거예요. 저는 그거를 깨닫고 파악할 때까지가 되게 오랜 시간이 걸린 거예요. 저도 처음에 그랬어요. 이거 작게 주고, 야, 이거 팔아도 얼마 남아야 되는데 이렇게 팔아서 뭐 남아? 라고 생각했는데 나의 판단, 나의 잘못된 판단이에요.
이러면 원가율이 얼마예요?
저희가 지금 코스트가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들어가다가 오십 퍼센트까지 올렸어요. 제가 반.
이거.
네. 근데 직원을 쓰고 운영을 하면은 운영할 수가 없어요. 남는 게 별로 없기 때문에. 하지만 많이 팔면 또 남겠죠.
네, 그럼 여기는 월 매출이 지금 얼마나 나와요?
월 오천. 저 혼자서 그렇게 팝니다.
그러면 그 좀 얼마나 남으시는지.
지금요? 한 뭐 천 이상 정도 이렇게 남습니다.
그래도 남는 거네요.
예, 그래도 남아요. 이제 저희가 파는 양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근데 많이 벌 때는 뭐 월 뭐 순수익만 해도 뭐 삼천씩 벌 때도 있고. 예. 이거, 이거 누가 벗겼니?
네, 제가 제가
봐, 이거 봐봐. 이거 지금 벗겨진 게 아니잖아. 보여?
네. 무슨 문제 있던 거예요?
이게 이제 이 껍질을 잘못 벗기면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껍질이 남아 있어요. 이런 게 하나가 잘못하면 손님들이 먹을 때 껍질을 씹게 되잖아요. 아직 이제 배운 지가 얼마 안 되다 보니까 이런 실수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를 제가 이제 알려줘야죠.
이건 몇 알인가요?
한 삼백십 알 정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삼백십 알?
예.
이게 보면 깨끗하게 이렇게 벗겨야 돼요. 이렇게 하나도 없이.
이게 생선은 껍질 바로 아래쪽에 지방층이 있어가지고 잘 벗겨야 맛있어요.
네.
하얀 부분이 있어야 맛있어요.
이게 지방이라서.
오. 아, 이게 광어 지느러미예요?
예, 광어 지느러미. 이걸 살려야 돈이 됩니다.
어.
요게 요렇게 해서 반 썰어서 육천 원입니다. 육천 원.
이건 뭐 도려내시는 거예요?
아, 위에 부분이 이게 좀 검하잖아요.
네.
손님들이 연어는 빨갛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검하니까 오래됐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솔직히 기름기거든요.
아, 네.
되게 고소하고 맛있는 부위예요.
이게 그 초밥집의 뒷고기 같은 건가요?
그렇죠. 뒷고기 같은 거. 우리는 이런 것만 먹어요. 진짜 이런 것만 먹어요.
네.
어, 여러 회사 여기 네 명이 와서 먹는 거야.
와이프분이랑 같이 장사하시는 거예요?
네, 와이프랑 같이.
여기는 신규 단골 비율이 어떻게 돼요?
거의 한 육십 퍼센트 정도는 거의 단골이 아닐까요? 저희 단골이 많아요. 장사 오래 하다 보면은 단골 비율이 점점 높아져요.
어, 네. 음,
그래야 가게가 오래 가요. 떠내기 손님보다는 그게 훨씬 나아요. 근데 고객도 과잉한 친절은 좋지가 않아요. 어차피 고객들은 제가 장사하면 느낀 게 언젠가는 떠나더라고요. 아무리 잘해줘도.
음, 음,
그래서 내가 과하지 않게 정도권만 주면 되는 거예요. 고객이 맛있게 먹을 수 있게끔. 그동안 솔직히 이제 아파트 살려고 청약저축도 들고요 다 했었는데 그 경매라는 걸 알게 돼서 경매 공부를 많이 했어요. 이 장사라는 거는 이건 노동이잖아요. 일을 안 하면 그날도 수입이 없는 거예요. 얼마나 비참해요. 하지만 내가 어딘가에 투자를 하고 임대를 해놓고 부동산이나 상가나 이런 데 투자해서 임대료를 받는다 생각하면은 내가 일을 안 하더라도 나한테 내 통장에 정기적으로 수입은 들어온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노후 대책을 해놓으라는 거예요. 내가 몸이 아파서 일을 못했을 경우. 자리가 없으면 그냥 나가셨네.
그래서 네.
아이고, 손 나가셨어요?
네, 여섯 명 나가버렸어요. 손님이 계속 나가네요. 예약 받았더니.
아, 저렇게 손님 나가시면 홀을 확장해야겠다 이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아, 그러면 안 돼요. 손님이 나가는 거는 나가잖아요.
음.
다음날 와요. 그 나가는 거 절대 마음 아프게 생각하면 안 돼요.
아니, 마음 아파하신 것 같은데.
그래도
아니,
<laughs>
<laughs> 그니깐요.
마음은 아프지. 그렇잖아. 나갔는데 배 아프지. 당연히 배 안 아픈 사람 어딨냐. 배 아파 죽겠구만 지금. 응. 야, 그 니가 심각하게 얘기하는데 그거 니가 다 알고 있는데.
아, 아니.
이거 밥 다 먹는 거야? 홀인데 뭐 했다?
아, 포장 아니에요?
홀인데.
포장? 이거 포장 아니에요? 아, 그래요?
흑자반 두 개 하고 뱃살은 반, 다 반으로 하고.
와이프분이 사장님이셨네요?
저분이 우리 가게 실세죠, 실세. 우리 그냥 그냥 노동자고 저분은 우리한테 투자하는 투자자고. 우리 그냥 일만 열심히 하면 돼요.
이건 부부끼리 하는 거는 그게 편해.
네.
장사하면 재밌어요. 일단 바람 날 일이 없잖아요, 서로.
어.
오. 이렇게 써시는데 얼마나 걸리셨어요?
지금 사 개월 반째 하고 있으니까 뭐 그 정도 걸렸다고 봐야겠죠.
사장님 지금 옆에 제자분 정도면 제 몇 점인가요?
예.
제가 듣고 있습니다, 지금.
칠십 점?
삼십 점은 어디서 깎였어요?
현재 속도. 우리 다섯 번째 제자 같은 경우는 스피드만 올리면은 충분히 창업할 수 있어요. 여섯 번째 제자는 이제 지금 현재 군인인데 이제 다음 주 월요일부터 이제 오게 됐고, 이 친구가 일곱 번째 제자, 그다음에 이제 여덟 번째 제자는 지금 이제 부산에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예.
아, 줄을 서네요?
예, 지금 밀려 있어요. 이런 거 다 잘라내야 돼요.
네.
질겨서 못 먹거든요. 하얀 거 있죠?
아, 아, 이, 이거요? 이거, 이거?
어, 여기 다 힘줄이에요. 질겨서 못 먹어요.
아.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아니, 요건 놔뒀다가 이제 안 버리고 이제 매운탕.
네.
예, 저희는 배워 버리는 게 없어요.
어? 이건 뭐, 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광어 지느러미인데요. 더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칼질을 넣어줘요.
혹시 숙성도 하세요?
어, 이거 다 숙성한 거예요, 지금.
아.
보통 뭐 여섯 시간에서 열 시간 사이. 숙성을 하지 않으면은 광어가 너무 커서 질겨서 못 먹어요.
그럼 미리, 네. 네.
이제 숙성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아. 이게 만 칠천 원이요?
예. 아, 스페셜 해뒀다. 이렇게 하면 땡. 밥 적, 적게 해라. 저거 밥 많은 거야, 저거?
네. 네, 저건 많은 거예요.
밥을 줄이는 이유가 있나요?
예, 손님들이 밥을 많이 달라는 사람이 있고 작게 달라는 사람이 있어요.
네.
지금 거의 밥을 이 정도로 싸고 있어요.
이 정도면 몇 알인가요?
요게 한 백팔십 알?
백팔십 알?
이 초밥에서는 밥이 거의 팔십 퍼센트예요.
어.
위에 올라가는 생선들은 뭐 당연히 싱싱해야 되는 거고, 이 초밥에 초대리나 밥을 제대로 못 만들면은 이 초밥의 맛이 확실히 떨어져요.
네.
저는 이제 제자들한테 맨손으로, 맨손으로 하라는 이유가, 이 맨손으로 하지 않으면 이, 이 감각을 찾을 수가 없어요.
네.
초대리야 이 밥의 감각. 근데 보통 어디 보면은 막 장갑 끼고 하는 데도 있더라고요. 저는 절대 못하게 합니다, 제자들한테.
어.
맨손으로 해라.
사장님의 철학이 있으시네요.
예.
어떻게 감각을 좀 찾으셨어요?
아, 예, 지금 계속 느끼면서 하느라 이제 정신이 없긴 하네요.
네.
<laughs>
지금 아내분은 스웨덴에 계시잖아요.
네네.
보고 싶지 않으세요?
예, 보고 싶죠. 예. 근데 뭐 기술을 배워야지 이제 돈을 벌 수 있으니까 더 나은 미래를 위해서 아내도 이해해 주겠죠?
예.
스웨덴 가시면 초밥집 차리시는 거예요?
네네, 차려야죠.
이름이 뭐예요, 이거?
이게 특초밥이고요. 이만 이천 원.
이만 육천 원. 뱃살 초밥 그거는. 이거 세팅해라.
혹시 앞으로 목표 같은 게 있으세요?
큰 식당을 차려보고 싶어서 좀 대형 식당 있잖아요.
뭐야, 그 간장새우 짜.
사실 뭐 그건 엄청 장기 목표고 당장은 뭐 창업할 가게부터 좀 잘해야죠.
얼마짜리예요, 이건?
이거는 만 팔천 원.
이용할게요.
예.
근데 그 뒷골목이면 사실 사람들이 찾기 어렵잖아요.
그쵸.
처음에는 좀 어떻게 해야 돼요?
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배달을 통해서 사람들이 많이 시켜 먹다가 배달 시켜 먹었던 분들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매장으로 찾아오는 분들이 꽤 많아요.
근데 그 따로 마케팅 같은 건 하세요? 비용을 쓰는 게 깃발이라던가 깃발 같은 거 안 꽂으세요?
없어요, 저는. 절대 안 해요. 아, 깃발은 배민, 배달의 민족에 한 다섯 개 정도, 열 개 하다가 지금 다섯 개로 줄였고요. 요기요는 아예 다 뺐고, 이제는 내가 돈을 투자할 이유가 없어요.
아,
왜? 기본적으로 이제 가게가 자리가 잡히고 매출이 되기 때문에 굳이 거기다가 돈을 더 넣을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 돈을 넣을 거를 또 재료에 넣으면 되는 거예요.
누군가 골목에 창업을 했어요. 그럼 사실 처음엔 잘 모르잖아요.
그렇죠.
어느 정도 많이 팔아야 남는 거니까 그 기간까지는 어느 정도가 걸린다 보세요?
그렇죠. 뭐 삼 개월 걸린다, 육 개월 걸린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지만은 그래도 그곳에서 일 년만 버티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는 바닥이 다져지지 않을까.
일 년.
그리고 누군가 왔을 때 그분이 재방문을 하고 또 그분이 또 다른 분을 끌고 올 수 있는 매장, 그런 매장만 만들면은 뒷골목에 있더라도 충분히 성공할 수가 있어요.
음. 그냥 여기 처음 오셨어요?
네, 아, 네. 음식이 너무 맛있다고 소문이 나서
아, 추천받아서 오신 거예요?
네, 적극적인 추천.
여기 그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회사 팀장님이 추천해 주셔가지고 맛있다고.
아, 이건 뭐예요?
우동이에요?
얼마예요?
아, 이거는 그냥 초밥 시키시면 옆에 나가는 거예요, 저희. 저희 여기 단골인데.
아, 정말요? 여기 자주 오셨어요?
아, 네. 수시로 오는 편이에요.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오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단골인가? <laughs> 어, 여기 안 지는 한 이 년 정도밖에 안 된 것 같아요.
좀 사장님 앞으로 이제 목표 같은 게 있으세요?
음. 네 살 때 부모님이 서로 사이가 안 좋아서 이제 헤어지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연적으로 이혼도 하게 되고, 그리고 저는 이제 갈 데가 없으니까 외갓집에 맡겨져 있다가 친할아버지 댁에 또 맡겨져 있다가 마지막에는 또 새어머니 밑에 가서 예, 거기서 살았죠.
어, 음, 어,
그래서 내 인생에서 가장 힘들었던 때가 그 새어머니 밑에 있을 때가 가장 내 인생에서 힘들었어요. 어렸을 때도 그냥 뭐 별거 아닌 것 같고도 많이 맞고 많이 힘들었던 시기였죠.
어, 음,
제 유년기가 가장 힘들었어요, 그때가. 우리 아이들도 키우면서 또 장사도 하면서 또 주위 어려운, 어려운 분들이 있으면은 앞으로 계속 도와드릴 거고, 예, 이제 그렇게 사는 게 이제 저의 좀 진정한 행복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아.
예. 자, 우리 돈 버는 사람들, 자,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